세상에 옳고 그름은 없다.
세상에 절대적으로 옳고 그름을 딱 잘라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은 존재하지 않는다고들 말한다. 우리가 흔히 옳다고 믿는 것도 따지고 보면 그저 특정 상황에서 더 낫거나 효과적인 선택일 뿐이다. 마찬가지로 주변에 넘쳐나는 법과 규칙 또 전통이라 불리는 것들 역시 어느 한 시점에는 유용했을 수 있지만 그것이 곧장 모든 사람에게 늘 적용되는 정답이 될 수는 없다. 결국 어떤 규범이든 그 유효성을 스스로 점검하여 필요하다면 상황에 맞게 바꾸거나 유연하게 접근할 줄 아는 태도가 훨씬 중요해진다.
의무가 넘치는 세상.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주위를 살펴보면 의무라는 이름이 붙은 규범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금세 깨닫게 된다. 사회적 규칙이나 누군가 오래전에 만들어 놓은 관습, 법적으로 정해진 조항들부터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막연한 기대치까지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다. 문제는 우리가 그 모든 의무를 정말 자발적으로 합의해온 것인지 혹은 그저 남들이 그렇게 하라고 알려주었기 때문에 무비판적으로 따르고 있는 것인지 알기조차 어렵다는 사실이다.
우리 모두는 어떤 규칙이 왜 생겼고 지금도 유효한지 따져보기도 전에 그냥 당연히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가곤 한다. 그러나 정작 그렇게 순응하며 살아갈 때 느끼는 답답함이나 불편함은 상당 부분 불필요한 비용일 수도 있다. 사회 질서를 위한 법과 시스템은 물론 존재해야겠지만 그와 별개로 정말 이건 누구에게도 득이 안 되는데 왜 자꾸 강요될까 싶은 낡은 전통이나 형식적 관습은 언제든 의심해볼 필요가 있다. 막연히 너무 불합리한데도 바꾸긴 어렵다고 체념해버리면 내 삶은 억지로 맞지 않는 신발을 신은 채 계속 걷는 것과 다를 바 없을 수 있다. 물론 무조건 법이나 관습을 무시하며 제멋대로 살라는 주장은 아니다. 문명사회가 건강하게 돌아가려면 최소한의 규범과 질서는 꼭 있어야 한다. 다만 그 틀에 갇혀서 숨조차 쉬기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과감히 그 불합리함을 깨뜨릴 용기를 내보자는 이야기다. 낡은 규칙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이유만으로 내 삶의 자유를 고스란히 반납할 필요는 없으니 말이다.
비난과 영웅 숭배의 함정. 자기 삶에서 일어나는 온갖 문제나 감정적 상태를 외부 탓으로 돌리는 사람은 결코 자발적으로 변화를 일으키지 못한다. 나는 잘못이 없고 전부 저 사람 혹은 저 제도 때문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책임을 지는 기회를 상실해버린다. 비난은 손쉬운 방어 기제다. 내 불편함과 불행을 마치 타인의 탓인 듯 몰아붙이면 그 순간만큼은 내 책임이 아닌 것처럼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러한 태도가 내가 처한 상황을 개선해주는 일은 거의 없다.
또 다른 극단에는 영웅 숭배가 있다. 특정 인물이나 사상을 절대적 기준으로 삼고 그를 통해서만 내 삶의 가치를 판단하려는 태도가 바로 그것이다. 누구처럼 되고 싶어. 아무개는 이렇게 성공했으니 나도 똑같이 해야 해 라고 스스로를 지나치게 남에게 맞추다 보면 내 목소리는 사라지고 허상만 남는다. 물론 뛰어난 업적을 인정하고 본받을 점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그 인물을 맹목적으로 영웅으로 추켜세워 그 사람의 모든 기준이 곧 나의 기준이 되어버리는 순간 나는 스스로 삶의 조타권을 포기하고 남의 그림자가 될 뿐이다. 무엇보다 우리가 영웅이라 부르는 이들도 결국 나와 같은 인간이라는 점을 잊어선 안 된다. 대단한 성취를 했다고 해서 일상 전부가 완벽하거나 그가 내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남의 업적을 놓고 와 정말 대단하네 감탄만 하다 보면 정작 내 삶에서 내가 이뤄야 할 부분이 희미해진다. 내가 느끼는 기쁨과 슬픔을 영웅의 성적표에 맞춰 해석하기 시작하면 내 감정에 대한 책임 역시 외부에 미뤄둔 채 점점 수동적인 자세가 되기 쉽다.
옳고 그름의 함정. 흔히 말하는 옳고 그름은 도덕적이거나 종교적인 평가와 직접적으로 이어진다고 여기기 쉽지만 여기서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 사람들은 옳다 선, 그르다 악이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사소한 문제에도 이분법적으로 접근하곤 한다. 그러나 절대적으로 옳은 방식이라는 것이 실재한다면 누구나 그 방식을 택해 자동으로 행복해질 수 있어야 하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다른 사람과 의견이 부딪힐 때 자꾸 내가 옳고 너는 틀렸다 라는 식으로 결론을 내려버리면 결국 소통의 장벽만 높아진다. 애초에 우리는 성격도 살아온 경험도 가치관도 제각각 다르다. 이런 차이를 무시하고 자기 주장의 옳음을 증명하는 데만 열중하다 보면 정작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기 위한 대화는 시작조차 하기 어렵다.
게다가 옳고 그름에 대한 강박은 결정을 미루거나 두려워하게 만드는 주원인이 되기도 한다. 혹여 잘못된 선택을 할까봐 고민만 거듭하며 시간이 흘러가버린다면 결과적으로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하게 된다. 그러나 대부분의 결정은 완벽히 옳은 답과 절대적으로 그른 답이 아니라 그저 다른 결과로 이어지는 선택지일 뿐이다. 차라리 내가 지금 이 결정을 하면 어떤 결과를 얻을 것이고 그 결과를 감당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이 훨씬 생산적이다. 이런 맥락에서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거나 누구의 행동이 더 의미 있다라고 말하기도 조심스럽다. 예컨대 아이가 바닷가에서 조개 껍데기를 모으는 일과 대기업 사장이 회사의 큰 의사결정을 내리는 일이 서로 얼마나 다른지는 몰라도 그것이 옳다, 그르다나 더 중요하다, 덜 중요하다를 따질 문제는 아니다. 서로 다른 맥락에서 일어나는 두 가지 행위일 뿐 거기에 우열을 매기기 시작하면 스스로 경직된 사고에 빠지기 쉽다.
강박적 사고의 덫. 강박이 심해질수록 우리 마음은 더욱 쪼그라들고 한편으로는 인간관계를 불필요하게 꼬이게 만들기도 한다. 혹시 평소에 나는 이 일을 반드시 해야 해, 이 사람에게는 절대 실망을 주면 안 돼 와 같은 생각에 과도하게 사로잡혀 있지 않은지 돌아보자. 내가 진심으로 원해서 하는 행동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그저 의무니까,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거니까 라는 이유로 맹목적으로 따르다 보면 정작 나에게는 아무런 기쁨이나 의미가 돌아오지 않을 수 있다. 해야만 한다는 강박은 자신의 선택권을 외면하게 만든다. 예컨대 식사 예절, 복장 규정, 대화 방식 등 우리 문화 속에 이미 깊이 뿌리내린 수많은 관습들은 조금만 다르게 행동하면 곧바로 불편한 시선을 마주치게 만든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무슨 큰 문제인가 라고 생각하면 의외로 별것 아닌 경우도 많다. 많은 에티켓이 사실상 일회성이고 어디서 누가 정했는지도 모를 관행이 부지기수다. 그걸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거기서 오는 부담은 상당한 시간 낭비이기도 하다.
사회화에 저항하기 모든 규칙이나 전통에 무턱대고 등을 돌리라는 말은 아니다. 당연히 문명사회에서 개인이 마구잡이로 행동할 수는 없다. 그러나 도대체 이 규범이 왜 필요한가 의문이 드는데도 그냥 원래 이렇게 해왔으니까 라는 대답밖에 들을 수 없다면 그 규범은 이미 시대에 뒤처진 것이거나 더 이상 나에게 유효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낡은 의무를 거부할 줄 아는 마음가짐, 즉 사회화에 대한 비판적 태도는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반의 발전을 위해서도 중요하다. 역사를 돌아보면 늘 사회의 변화를 주도해온 사람들은 기존 제도나 전통에 순응하기보다 의문을 제기하고 낡은 방식을 탈피하려 했던 이들이었다. 에디슨이 전기를 활용해 빛을 밝히려 할 때, 라이트 형제가 하늘을 날겠다고 시도할 때, 헨리 포드가 자동차의 대중화를 꿈꿀 때 수많은 사람은 그들을 비웃거나 반대했다. 그러나 결국 그 합리적이지 않아 보이던 시도가 세상을 바꾸었다.
일상 속에서도 어떤 낡은 규칙을 어긴다고 해서 당장 법적 처벌을 받는 경우는 드물다. 그럼에도 주변 시선이나 정신 똑바로 차려 라는 반응이 두려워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곤 한다. 간혹 그런 사회적 압력 때문에 따돌림을 당하거나 이기적이다 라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내 삶을 스스로 주도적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비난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담담히 나아가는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중요한 것은 괜히 반항가처럼 보이려고 시끄러운 시위를 벌이는 게 아니다. 그것보다는 굳이 이렇게 해야 할 이유가 없다면 난 이렇게 하지 않겠다며 조용히 우회하는 편이 더 현명하다. 무리하게 소란을 피우면 오히려 더 큰 반발과 번잡스러운 마찰만 생길 뿐이다. 내가 정말 원하는 방식으로 매 순간을 선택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
강박적 사고에서 벗어나는 법. 고착화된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다. 특히 어릴 때부터 이건 해야 하고 저건 하면 안 된다는 말을 듣고 자란 사람들은 막상 본인이 원치 않는 의무에 저항해볼 생각조차 못하곤 한다. 하지만 현재의 방식이 전혀 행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어느 시점에서는 과감한 시도가 필요하다. 다음 몇 가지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다.
내가 타인에게 부과하는 규칙부터 돌아보기. 나도 모르게 상대에게 이렇게 행동해야 돼 라고 강요하는 일은 없는지 확인한다. 그들이 오히려 더 효율적이고 융통성 있는 방안을 내놓을 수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자. 결정은 옳고 그름이 아니라 서로 다른 결과일 뿐임을 인식하기. 이쪽 선택이 옳을까 저쪽은 틀렸을까 라는 이분법적 접근 대신 각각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생각해보라. 그리고 스스로 그 결과를 감당할 마음이 있는지 확인해본 뒤 결정하자. 반드시 따르지 않겠다고 굳이 떠벌리지 않기. 난 이 규칙 안 지켜 라고 대놓고 선포하는 행위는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끌기 쉽다. 사회화에 저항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내면적 선택이며 굳이 이를 과시하면 반감만 키울 수 있다. 고정된 역할에서 벗어나기. 남자니까 이런 일, 여자니까 저런 일, 혹은 중년이라서 어쩔 수 없다는 식의 규정은 거부해보자. 외부에서 주어진 틀 대신 내가 진짜 바라는 위치와 방식을 찾아볼 수 있다.
타인에게 변화를 강요하지 않기. 누군가 이래야 내 삶이 편해진다는 식의 사고는 결국 내 행복을 남에게 맡기겠다는 뜻이다. 사람마다 자신만의 방식과 속도가 있다. 그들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불합리한 건 아니다. 19세기 미국의 사상가 랄프 월도 에머슨은 사람들은 그저 관습이라는 맷돌을 지치지도 않고 돌린다. 맷돌에서 나오는 것은 결국 그 안에 넣어둔 재료뿐이다 라는 말로 타성에 젖은 관습의 폐해를 꼬집었다. 반면 즉흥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시와 예술, 희망과 기지가 넘치게 되고 그것이 개인을 비롯해 공동체 전체를 돕는 원동력이 된다고 강조했다. 내면의 자유를 선택하기. 관습과 전통에 순응하면서 늘 익숙한 방식을 고수한다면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은 내일이 반복될 것이다. 하지만 내게 맞지 않는 규범이라는 장벽을 부수기로 결심한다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 물론 그 문턱을 넘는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이 의아하게 바라보거나 불편한 질문을 던질 수 있다. 때로는 노골적인 반감에 부딪힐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런 진통을 견뎌내고 나면 더 큰 자유를 손에 넣을 수 있다.
결국 전통을 지키며 안전하게 안주할지 아니면 좀 더 창의적인 시도를 하며 스스로 삶의 방향을 만들어갈지의 선택은 온전히 내게 달려있다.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이렇게 해야 옳다는 지침을 외워가며 살 필요는 없다. 수많은 이래야 한다는 말을 참고하느라 스스로를 잃어버리는 대신 매 순간 내 판단에 따라 선택해보자. 그것이 바로 자기 삶을 주도하는 방법이다. 세상에는 옳고 그름의 흑백 논리가 아니라 여러 갈래의 길이 존재한다.
어떤 길이 더 정답에 가깝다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지만 적어도 내게 맞는지 아닌지는 스스로가 제일 잘 알 수 있다. 그 길을 선택하고 책임지며 살아갈 때 비로소 나라는 존재의 가능성이 꽃핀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진정한 만족과 성취, 나아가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결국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그 물음 앞에서 스스로 솔직해지는 것이야말로 이 모든 문제를 풀어가는 첫걸음이 된다.